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누가복음 10장 25절로 37절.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님을 시험하여 물었다. 마가는 이 사람을 서기관이라고 기록했다. 일어나 물은 것은 예수님이 가르치고 계시는 자리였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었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느냐? 율법에는 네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6장 5절을 인용한 것으로 십계명을 줄여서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이야기한 것이다. 이에 예수님은 그에게 네 대답이 옳다. 그렇게 행하라. 그러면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율법 교사는 자기가 옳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 예수님께 재차 물었다. 그러면 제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 질문에 대답하며 말씀해 주신 내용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다. 내용은 이렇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 옷이 벗겨지고 맞아서 죽을 지경이 되었다. 그런데 율법을 잘 아는 제사장과 레위인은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모른 척 지나갔다. 그때 한 사마리아인이 그를 보고 달려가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정성스럽게 싸맨 후 자기의 나귀에 태워서 여관에 데리고 가서 보살펴 주었다. 그리고 여관 주인에게 은전을 주며 이 사람을 잘 돌봐달라고 비용이 더 들면 자신이 돌아올 때 지불할 테니 잘 부탁한다고 말하고 떠났다. 이 말씀을 마친 후에 예수님이 율법 교사에게 물었다. 누가 진짜 이웃이냐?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율법 교사는 사마리아인을 라고 말하지 않고 자비를 베푼 자라고 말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미워하는 사마리아인이 진정한 사랑을 베풀었으며 사마리아인도 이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려 하신 것이었다. 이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도 가서 그렇게 하라.